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다름이 아니오라 다이어트 십육 일차 금산 현상이 아닌 금먹 현상이 생겼습니다. 배고프고 살 빼야 되는데 자꾸 먹을 건 땡기고 지금 부작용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먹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나도 모르게 먹을 거에 손이 가고 힘들어 죽겠습니다. 하지만 에이, 다이어트 다이어트 먹지 않겠습니다. 오늘도 운동하러 가야지. 계속 이거 참는 거 안 되면은 똑같아. 맨날 몸무게가 똑같아. 십육 일 차야 오늘. 먹지 마, 먹지 말아야지. 먹지 말아야.